안녕하세요. 커피앤크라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야기에 앞서서 사건에 등장한 등장인물들의 사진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블로그에 커피앤크라임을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를 확인해보세요. 자, 오늘 들려드릴 사건은 Shaye Groves라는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 여성은 세상에 있는 연쇄살인마들의 팬이었고 그녀의 방은 연쇄살인마들의 포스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셰이는 2년 넘게 연쇄살인마들의 수법 등에 대해서 공부를 하며 깊은 관심을 가졌고 결국 후에는 연쇄살인마들의 포스터가 있는 그 방에서 자신 또한 누군가를 살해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2022년 7월에 일어난 그닥 오래되지 않은 사건이에요. 우선 셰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 셰이는 1996년 1월에 영국에서 태어났고 어렸을 때부터 힘든 성장기를 보냈어요. 집에서는 학대와 성폭행, 학교에서는 왕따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왕따를 당하던 이유는 11살 때부터 셰이는 청력이 좋지 않아서 보청기를 끼곤 했었는데 그걸 가지고 놀림을 당하며 왕따를 당하기 시작한 것이었어. 그리고 13살 때부터는 우울증을 앓기 시작하며 자해까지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신병원에서 이중인격 장애 진단도 받게 됐고 이때부터 굉장히 어린 나이에 술과 마약을 하기 시작하며 상황은 점점 더 나쁘게 흘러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옷도 어두운 옷만 입고 온몸에 피어싱이랑 문신을 하기 시작하며 좋아하는 콘텐츠들도 고어물 등등을 좋아하며 전체적으로 어두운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그런 셰이는 자라면서 그녀에게 가까운 친구라고는 두 명이 전부였어요. 로렌 화이트와 비키 베이터비라는 여자친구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로렌이랑 특히 더 가까웠어요. 하지만 이들은 완벽히 좋은 사이는 아니었고 항상 셰이랑 이 둘 친구 사이에서는 긴장감이 돌기도 했었어요. 셰이는 항상 이들 사이에서 리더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비키는 셰이가 왕노릇하는 것에 딱히 순종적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로렌은 셰이에게 굉장히 순종적이었고 하라는 대로 다 따랐기 때문에 그래서 셰이와 조금 더 가까운 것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로렌은 셰이 이전에는 친구가 없었고 셰이가 그녀가 사귄 첫 친구 때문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10대 중반이 된 셰이는 학대가 지긋지긋한 집에서 가출을 하게 됩니다.
이 집 저 집을 전전하며 재워주는 사람들이 있기만 하다면 집들을 전전하며 지냈고 당시 사귀던 남자친구들의 집에서도 얹혀 지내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연명해 갔습니다. 그러던 셰이는 20살이 되고 애슐리라는 남성을 만나게 됩니다. 지금까지 만났던 남자들은 다 셰이에게 폭행을 행사하거나 바람을 피고 좋은 남자들이 아니었는데 애슐리는 그런 남자들이랑은 다르게 좋은 남자 같았어요. 그렇게 셰이는 처음으로 안정적인 연애를 하게 되고 몇 달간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셰이는 자신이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셰이는 계획에 없던 임신이었지만 아이를 임신하고 술과 마약을 다 끊고는 아이를 위해서 달라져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는 정신병원에도 꾸준히 다니며 우울증 치료도 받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2017년 4월 셰이는 딸을 낳게 됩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셰이는 아이의 아빠인 애슐리랑 헤어지게 됐고 그녀는 다시 한번 갈 곳을 잃었어요. 처음에는 여성 쉼터에서 신세를 지기도 했지만 갓난아기와 함께 쉼터에서 사는 게 쉽지 않았고 셰이는 자신의 친구였던 로렌에게 연락을 해서 로렌이랑 같이 살기 시작했어요. 마침 비슷한 시기에 로렌 또한 딸을 낳았고 남편도 없었기 때문에 이 둘은 비슷한 처지였고 같이 살기 시작하면서 애들도 같은 학교에 보내고 정부로부터 아파트 지원을 받아서 이들의 삶은 괜찮게 흘러가는 것 같았어요. 서로를 도와주는 역할도 했고요. 셰이는 겉으로 보기에는 전신에 문신과 피어싱을 하고 무서워 보였지만 아이를 가지고부터는 성격도 굉장히 많이 유순해지고 아이에게는 정말 좋은 엄마 같았어요. 하지만 뭔가 로렌과의 사이는 점점 날이 갈수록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10대 시절에 셰이는 로렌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시키며 조종을 하곤 했었는데 20대가 된 지금에도 셰이는 로렌을 매일 이용하며 모든 집안일을 다 시키고 담배 심부름도 시키고 심지어 양말까지 신겨달라고 할 정도였다고 해요. 로렌은 본인도 돌봐야 될 아기가 있는 상황에서 이제는 셰이까지 돌봐야 되니까 모든 게 그녀에게는 너무 벅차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며 셰이는 심지어 로렌에게 폭행까지 행사하기 시작했어요. 셰이는 자신이 로렌을 100% 조종하는 이 상황이 즐거웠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느끼고 싶었어요. 그리고 셰이는 CCTV까지 집안에 설치해서 로렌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때는 2020년이 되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2020년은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락다운에 걸렸었고 특히 서양에서는 모두들 집에서 자가격리를 하며 외출이 금지되었었는데요. 셰이 또한 외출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집에서 휴대폰이나 TV를 많이 보기 시작했고 그때 그녀가 빠지기 시작한 게 바로 트루크라임, 연쇄살인마들에 대한 컨텐츠들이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실화 다큐멘터리나 실화를 바탕으로 한 그런 사건들에 관심이 많긴 하지만 셰이는 다른 레벨의 관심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잠들기 전까지 모든 연쇄살인마들에 대해서 찾아보기 시작했죠. 연쇄살인마들의 포스터들을 뽑아서 자신의 벽에도 붙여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칼을 종류별로 사며 그녀만의 콜렉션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2022년 2월에 셰이는 새로운 남자친구를 만나게 돼요. 그의 이름은 프랭키 피츠제라드였고 당시 25살인 남성이었습니다. 이들은 바에서 만나서 대화를 나누다가 가까워졌어요. 나이도 비슷했고 성격도 잘 맞았기 때문에 이날을 시작으로 이들은 만남을 지속했어요. 그리고 프랭키를 만나고 셰이는 다시 마약을 하기 시작했고 빠르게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아이를 낳기 전에 마약을 했을 때보다 더 많은 마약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들은 거친 관계를 가지는 것도 좋아했고 둘 다 처음에는 동의를 했기 때문에 관계를 가질 때만 폭력을 휘두르고 그런 식으로 유지를 했었는데 만남이 길어질수록 폭력은 시도 때도 없이 나오기 시작했고 양측 모두 툭하면 폭력을 휘두르며 이들의 관계는 굉장히 건강하지 못했습니다. 둘 모두 통제광이었고 질투, 집착이 굉장히 심했어요. 이들은 만난 지 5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들 사이에는 정말 많은 싸움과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었죠. 하루는 셰이가 자신의 친구인 로렌과 남자친구인 프랭키를 앉혀놓고는 자신이 암에 걸렸다며 자신을 돌봐줄 것과 육아를 도와줄 것을 부탁했어요. 이들은 매우 놀랐고 안타까운 마음에 셰이를 진심으로 돌보기 시작했지만 후에 밝혀진 건 모두 다 거짓말이었고 셰이는 거짓말을 함으로써 이들의 관심을 받고 이들을 자신 마음대로 조종을 하려던 것이었죠. 2022년 6월 사건이 일어나기 단 한 달 전 이들의 관계는 더 악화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서로에게 바람을 피우고 있지 않냐며 추궁을 항상 해댔고 프랭키는 셰이가 셰이의 전 남자친구이자 아이의 아빠인 애슐리랑 바람을 피운다고 추궁을 했어요. 셰이는 프랭키를 바에서 만난 여자랑 바람을 피운다고 맞추공을 했죠. 소문에 의하면 이 둘 모두 바람을 피고 있는 게 맞았대요.
그런데 이렇게 서로 다른 사람을 만나면서도 이들은 헤어지지 않고 치고받고 싸우는 연인 관계를 지속했다는 걸 보면 얼마나 건강하지 못한 관계인지를 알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셰이는 심지어 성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100% 프랭키의 잘못이라고 확신을 했고 그를 해쳐야겠다고 마음을 먹게 돼요. 우선 그녀가 생각했던 건 그들의 성관계 영상을 그의 동의 없이 유포하는 것이었어요. 그들은 거친 플레이를 좋아했지만 영상만 보면 동의 없이 벌어지는 범죄처럼 보였기에 상황을 모르는 사람이 보면 프랭키가 셰이를 성폭행하는 것처럼 보일 것이고 그의 인생을 망치기 충분할 테니까요. 그렇게 그녀는 프랭키를 협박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헤어졌고 그녀는 영상을 유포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며칠 후에 이들은 다시 합쳤죠. 그렇게 이들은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하며 지겨운 연애를 지속해 나갔고 시간은 흘러 한 달 후인 2022년 7월 14일 프랭키는 셰이의 휴대폰을 보던 중에 셰이가 전남친이랑 야한 문자를 주고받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미친 듯이 화를 내고 벽을 주먹으로 치다가 화를 못 이기고 자리를 떠버렸어요. 그리고 이틀 후인 7월 16일 이날 셰이의 딸은 아빠랑 같이 있었고 로렌도 집에 없고 집에는 셰이만 있었습니다. 셰이는 프랭키에게 전화를 해서 집에 와달라고 전화를 하게 되죠. 바로 이틀 전에 그렇게 큰 싸움을 했음에도 이들은 싸우고 만나기를 워낙 자주 반복했다 보니 별일 아닌 것 같았고 프랭키는 셰이의 집에 찾아가서 술을 마시고 마약을 하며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어. 그렇게 술과 마약에 잔뜩 취한 프랭키는 셰이의 침대에서 잠이 들었고 셰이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술과 마약을 하다가 프랭키의 휴대폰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프랭키가 한 여자랑 주고받은 문자를 발견하게 돼요. 그런데 문제는 여자랑 바람을 폈다는 것뿐만 아니라 여자의 나이가 더 큰 문제가 되었어요. 바로 상대 여자의 나이가 고작 13살이었다는 것이었죠. 셰이는 프랭키가 소아성애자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역겨웠어요. 그리고 자신의 어린 시절을 생각하며 어렸을 때부터 자신이 성인 남성들에게 당했던 성폭행들을 생각하니 트라우마가 몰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셰이가 몰랐던 것은 프랭키가 바람을 피려고 시도했던 건 맞았지만 상대 여자는 13살이 아니었고 프랭키에게 장난으로 13살이라고 했다가 나이를 듣자마자 프랭키는 그녀를 차단했던 것이었어요.
하지만 셰이는 그걸 몰랐기에 그 문자를 읽자마자 바로 자신이 수집하던 칼 콜렉션으로 가서 칼을 가져다가 프랭키의 목에 그대로 칼을 꽂았습니다. 이 상처는 굉장히 치명적이어서 셰이가 만약에 이것 한 번만 찌르고 구급대에 신고를 했다고 해도 프랭키는 이미 죽었을 것이라고 경찰은 후에 발표했어요. 하지만 셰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고 총 22번을 찌른 후에야 멈추게 됐어요. 그의 몸에서 미동이 더 이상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연쇄살인마를 추종하던 팬이었던 셰이는 본인이 그렇게 살인마가 되었습니다. 셰이는 이제 흔적을 지우고 알리바이를 만들어야 됐어요. 그녀는 우선 자신의 전 남자친구에게 문자를 해서 집으로 놀러오라고 하게 되죠. 그래야 나중에 경찰에 물어보면 그날 내내 전 남자친구랑 있었다고 증인 겸 알리바이가 돼줄 테니까요. 하지만 셰이의 전 남자친구는 거절을 했고 이 계획은 실패에 그쳤습니다. 그래서 셰이는 자신의 친구인 비키에게 문자를 해서 방금 프랭키가 자신의 집을 떠났다고 뜬금없는 문자를 보냈어요. 하지만 이렇게 범죄물을 많이 보고 지식이 많은 셰이라고 해도 그녀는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살고 있는 자신의 친구인 로렌에게 모든 것을 다 털어놓고는 도움을 요청하게 되죠. 이들은 처음에 프랭키를 마당에 묻어버릴까 생각을 하다가 생각을 바꿔서 자살로 위장을 해볼까 생각을 했습니다. 찔린 흔적이 22번이나 있는데 말이죠. 이들은 별로 똑똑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생각의 결론을 내리지 못한 이들은 우선 집부터 치우는 게 우선이라고 믿고 온갖 청소도구들을 가져다가 집을 청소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프랭키의 시신은 쓰레기 봉투에 담아놓았죠. 이때부터 셰이는 본격적으로 로렌을 협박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녀는 청소까지 도와줬으니까 이젠 절대 발뺌하지 못하고 공범이 된 거라며 경찰에 말하는 순간 로렌 또한 같이 잡혀가는 거라고 협박을 하기 시작했어요. 로렌은 그 순간 너무 무서웠죠. 그리고 사건 발생 6시간 후 이들의 집에는 경찰이 들이닥치게 됩니다. 경찰이 어떻게 알아낸 걸까요? 그건 바로 비키 때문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비키, 로렌, 셰이는 셋이 친구였는데 로렌과 셰이는 이미 일에 깊이 연루되어 있었고 셰이는 앞서 프랭키가 자신의 집을 떠났다고 비키에게 문자를 보냈으면서 로렌이 연루되고 자신의 말을 잘 듣고 순탄하게 넘어가는 듯하자 비키까지 연루시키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그렇게 셰이는 비키에게 영상통화를 걸어서 프랭키의 시체를 보여주게 됩니다. 비키는 너무 놀랐지만 셰이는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킥킥대면서 웃었대요. 그리고 놀란 비키는 전화를 끊자마자 경찰에 신고를 한 것이었죠.
신고 전화를 받자마자 출동한 경찰은 이들의 집 문을 열자마자 강한 표백제 냄새를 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찰은 이 집이 100% 맞구나 생각을 했어요. 셰이는 놀랍게도 침착하고 아무렇지 않게 문을 열어줬대요. 사실 사건 6시간 후여서 이들은 집을 청소는 해놨지만 아직 시체는 집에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집에 들어갔을 때 그들은 바로 프랭키를 찾을 수 있었어요. 화장실에는 범행에 사용된 것으로 추정된 깨끗이 잘 닦인 칼이 놓여져 있었고요. 그렇게 경찰은 그 자리에서 둘 다 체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취조를 받기 시작한 셰이는 부정을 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바로 자기가 한 게 맞다고 주장을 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게 정당방위였다고 주장을 했죠. 자신이 프랭키랑 13살짜리 소녀의 문자를 보고 말다툼을 하기 시작했고 싸움이 커져서 프랭키가 자신의 목을 조르고 자신은 점점 의식을 잃는 지경에까지 다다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 침대 옆에 있는 칼 콜렉션에서 아무 칼이나 꺼내 자기 방어를 하기 위해서 프랭키를 찌르기 시작했고 만약 그를 죽이지 않았다면 자신이 피해자가 되었을 거라고 주장을 했어요. 하지만 그녀의 주장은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랑은 일치하지 않았어요. 우선은 자기 방어를 위해서 했다고 하면 보통은 22번까지는 찌르지 않는데 과도하게 공격을 했다는 점에서 이상했고 프랭키의 부검 결과 그가 공격을 당했을 당시 셰이의 위에서 목을 졸랐던 자세는 절대 아니었고 자다가 공격당한 것으로 추정되었어요. 경찰은 처음에 로렌을 살인 방조 혐의로 체포했지만 그녀의 진술을 듣고 로렌은 그냥 협박을 당해서 도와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렌에게 셰이가 한 짓에 대해서 다 말해주면 로렌을 풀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셰이조차도 현장에선 로렌을 그렇게 협박했지만 막상 잡히자 로렌은 아무 죄가 없다고 로렌이랑 일치하는 주장을 했기 때문에 로렌은 풀려나게 됐고 셰이의 재판은 7개월 후에 열리게 됐습니다. 셰이는 이때도 똑같이 자기 방어를 주장했고 CCTV에서 프랭키가 자신을 성폭행한 듯한 영상을 증거로도 제출했어요. 영상만 보면 프랭키가 정말 악마 같은 사람으로 보였지만 후에 이 증거는 편집본으로 밝혀졌고 커플이 중간에 웃으며 대화를 하는 장면들은 잘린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재판은 셰이에게 굉장히 불리하게 흘러갔고 결국 그녀는 유죄를 선고받고 최소 23년 복역 후 가석방이 가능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어요. 여러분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